자, 들판이 적막하다. 자, 들판이 적막하다 지난전에 한번 봤었는데요. 이 들판이 적막한 조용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상황이 안 나오죠? 한번 봐봅시다. 가을 햇볕에 공기에 익는 벼에 눈부신 것이 천지인데. 자, 가을 햇볕 동그라미 치고요. 공기 동그라미 치고 익는 벼 동그라미 칠게요. 가을 햇볕, 공기, 익는 벼, 이런 애들이 다 뭐예요? 이런 애들이 다 우리 눈부신 것에 해당하는 겁니다. 눈부신 것. 그래서 여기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거는 뭐예요? 가을의 풍요로움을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가을의 풍요로움. 그죠? 긍정적인 그런 이미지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뭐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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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구조 반복하잖아요. 문장구조 반복하면 당연하게도 우리 운율 형성됩니다. 문장구조 반복, 운율 형성, 이걸 범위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필기를 하셔요. 그런데 하고서 쉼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요 그런데 부분이 어떤 부분이다? 시상이 전환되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상 전환. 분위기가 전환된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원래는 긍정적이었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부정적으로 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들판이 적막하다. 조용한 거예요. 메뚜기가 없다 라고 하면서 메뚜기가 없는 상황을 이제 인식하게 됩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아 라고 하는 감탄사를 사용해주고 있죠. 그죠? 감탄사. 그럼 감탄사 우리 뭐라고 했었죠? 영탄법이라고 했어요. 여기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감정은 들판이 적막한, 메뚜기가 없는 상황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좀 표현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안타까움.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슬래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요 다시 표시 있죠? 요 다시 표시 같은 경우에는 적막함이 좀 지속되는 것들을 표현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적막함이 지속된다.
라고도 적어줄게요. 자, 그리고 이 메뚜기라고 하는 거는 그냥 메뚜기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라고 했었죠. 이 메뚜기 뭐 의미한다고도 했었어? 생명을 의미한다고 했는데 일부분을 들어서 전체를 표현하는 방법을 우리가 뭐라고 했었죠? 그죠? 대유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대유법. 그래서 메뚜기라고 하는 생명체의 일부분을 통해서 생명 전체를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체들이 없어진 그러한 이제 모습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느낌표 같은 경우에는 뭘 표현한 거예요? 이 메뚜기가 없는 것에 대한 그러한 놀라움을 좀 표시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메뚜기가 없는 상황에 대해서 이제 놀라움, 또 안타까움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놀라움, 안타까움. 해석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들판이 적막한 상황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아, 얘 같은 경우에는 부정적인 모습이다. 적막한 부정적인 모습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상적으로 보면은 눈부신 건 어떤 심상? 시각적인 심상이었고요. 그리고 적막한 거는 무슨 심상? 청각적인 심상이었어요. 소리 안 들리는데요? 그거 느껴지는 거 눈으로 본다고 해서 안 느껴진다고 했었죠. 청각적인 심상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음 같은 경우에는 오! 이 불길한 고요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불길한 고요. 그래서 우리 이 고요는 좋은 거다, 안 좋은 거다? 안 좋은 거다. 이 고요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러한 이제 심정을 좀 드러낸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 불길한 고요 옆에도 이렇게 슬래시, 슬래시, 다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얘도 이 불길한 고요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것들을 표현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불길한 고요, 생명의 황금고리가 끊어졌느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생명의 황금고리는 생명, 새들의 조화, 아니면 뭐 먹이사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끊어졌느니 하고서 말을 잇지 않고 말줄임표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했냐? 더 안 써요. 생략한다 라고 했습니다. 생략법. 생략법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 생략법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거는 여운을 조금 느껴줄 수 있게 하고요. 안타까움이나 아니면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효과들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갔기 때문에 필기 정도만 하시라고 가볍게 좀 나가봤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담겨있는 이제 시대적인 배경 같은 경우에는 뭐 농약을 많이 치는 그런 상황들, 환경오염이 좀 이제 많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좀 표현을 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걱정, 문제의식 이런 것들을 좀 드러낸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시면요, 뭐가 있게 되냐면 학습활동 부분이 나와요. 학습활동 보면은 이제 까마귀 눈비마자부터 정리를 합니다. 소장, 중장, 종장 뭐 정리하는 건 가볍게 보시면 되고요. 내용 정리하는 것도 간단하게 들판이 적막하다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목표학습 고하 부분, 요 부분 동그라미 칠게요. 1번 동그라미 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동그라미. 밑에, 맨 밑에 1번 빈칸 여기 위에 요 칸 있는 거, 요 동그라미 칠게요. 요거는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까마귀 눈비마자가 창작된 사회문화적 배경이래요. 1455년 수양대군은 어린 조카인 단종의 왕위를 빼앗고 왕이 됩니다. 이 사람이 곧 세조가 돼요. 이때 세조의 왕위 찬탈, 찬탈은 억지로 빼앗는 걸 말해요. 찬탈의 동조, 거기에 이제 찬탈을 하자 동의한 사람들도 있지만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박팽년은 후자에 속했던 인물이라고 합니다. 자, 찬탈에 동조한 이들 거기 밑에 쭉 쳐주시고요. 요거 우리 시조 안에서 봤을 때는 어떤 시어에 해당하는 거야? 눈비마자 흰애, 흰듯 검은 애, 까마귀에 해당하는 존재입니다. 까마귀라고 적어주시고요. 그렇지 않은 이들 거기 한번 쭉 표시해 줍시다. 얘는 누구에 해당하는 거예요? 달, 밝은 달, 밤에도 밝은 달, 야광 명월에 해당하는 애였습니다. 그래서 박팽년은 이 야광명월, 요 단종을 이제 옹호하는 사람들에 해당했어요. 그래서 그는 두 임금을 섬길 수 없다는 신념, 이걸 뭐 불사이군이라고 하기도 한데요. 임금을 두 사람 섬길 수 없다는 신념 마음으로 성삼문, 이 성삼문의 시조도 한번 볼 거예요. 성삼문 등과 함께 단종 복위, 단종을 다시 그 자리에 오르게 하는 운동을 펼칩니다. 그러나 이것이 발각되어 혹독한 고문에 시달리게 되고요. 박팽년은 세조의 회유, 요로 와라, 요로 와라 요런 말도 듣지 않고 맞서 싸우다가요, 옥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죽음을 맞이해서 사육신이라고 이름을 붙인 죽은 6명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회문화적 배경을 잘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거에 따라서 까마귀는 누군지, 야광명월은 누군지, 임은 누군지, 임 누구였죠? 임은 단종이었던 거 기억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요것들, 뒤에 것들은 간단하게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뒤에 내용들도 쭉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려운 부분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숙제로 해오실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까마귀 눈미자부터 들판이 적막하다 이 부분 초당 종합 문제까지 문제 풀어오시는 걸로 할게요. 숙제 어디야? 18페이지까지. 페이지 18까지 문제 풀어오시는 걸로 합시다.
여기 18까지. 복습도 해오셔야 돼요. 복습도 해오시고 요거 문제도 풀어오시는 걸로 합시다. 그리고 쉬었다가 우리 뒤에 설득 전략, 논증 방법 이렇게 진도 나갈게요. 그렇게 많지 않지? 18페이지까지? 근데 논증 방법이랑 설득 전략도